여러분 안녕하세요. 광주교육대학교 교육학과 박남기 교수입니다. 어, 실력의 배신 제이 장 어, 실력주의 사회 그림자에서 오늘 어, 지금 이 강의는 이제 다섯 번째 마지막 강의입니다. 어, 거기에서 특히 이 실력주의 사회 그림자로 인해서 나타나고 있는 어, 소득의 양극화, 빈부격차 심화 현상을 간략히 어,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여기에 관한 글들, 기사들은 넘쳐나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어, 쉽게 자료들을 찾아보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이 책에서 했던 이야기를 중심으로 어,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세계 부의 양극화 실상, 그 다음에 우리나라의 이야기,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는 이렇게 소득 어, 격차가 심화가 되고 있는데 이게 흙수저의 원인이라는 장하성 교수의 이론을 약간 비판하는 내용이 들어있고요. 마지막으로는 결국 부와 소득 양극화가 실력주의 사회가 만들어 놓은 그림자, 실력주의 사회의 어두운 면이다. 실력주의 사회가 진행되면 부와 소득은 양극화 될 수밖에 없다. 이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지금부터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지금 이제 이 책 내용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여기에 보면은 한번 이 이천이십 년 매일경제하고 연합뉴스에도 이 얘기가 실렸었는데, 전 세계 상위 일 퍼센트가 갖고 있는 재산이 세계 인구 구십 퍼센트인 육십구억 명의 두 배가 넘는다. 상위 일 퍼센트가 구십 퍼센트의 두 배 이상을 갖고 있다. 엄청난 거죠. 근데 억만장자 이천백오십삼 명이 사십육억 명보다도 더 부유하다. 불과 이천여 명 사람이 사십육억 명, 뭐 만 명, 백만 명, 천만, 억이 아니라 사십육억 명이 갖고 있는 것보다 더 부유하다. 이런 기사들이 떴었는데요. 어, 이 기사 내용을 한번 여러분하고 살펴보면, 어, 이렇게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한번 봐볼까요? 네. 여기 지금 보이는 것처럼 이 기사에서는, 어, 지금 연합뉴스에서 하고 있는 것들을, 어, 보여주고 있는데요. 음,
되는 데는 각국 정부의 공정과세 실패가 원인 중의 하나로 지목됐습니다. 방준 피디입니다.
전 세계 자산 십억 달러 이상의 억만장자 이천백오십삼 명의 전체 재산은 팔조 칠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일경 백육십일조 육천억 원에 달합니다. 이는 전 세계 인구의 약 육십 퍼센트인 사십육억 명이 소유한 팔조 이천억 달러보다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제부호개발기구 옥스팜이 공개한 부의 불평등 보고서에 따르면 전 세계 상위 일 퍼센트는 전 세계 인구 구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육십구억 명이 보유한 재산의 두 배 이상의 부를 소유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옥스팜은 지난 십 년간 억만장자들이 가진 재산의 연평균 수익률은 칠 점 사 퍼센트에 달한다며 부자들의 자산 수익률이 높다고 강조했습니다.
아, 네, 이 정도까지 우선, 아,
그러면서 이집트에서 피라미드를 건축한 이후 매일 만 달러
아, 여기에서 이 정도로 우선 여러분들의 내용을 시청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식으로 엄청나게 지금 세계에 어, 격차가 벌어지고 있는데, 나라 간, 국내 계층 간 소득 격차의 심화도 지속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지금 이제 부의 양극화 실상, 그래서 이건 이제 과거 이천십사 년 상황이었는데 그때도 이 격차는 점점 더 커지고 있다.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원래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는 사람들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 자기가 중심, 중산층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또 부의 분배에 있어서도 그렇게 차이가 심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현재는 미국 다음으로 불균형한 부의 분배가 이루어지고 있는 나라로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뭐 누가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외국의 사례 나오는지 이런 것들이 쭉 있는데, 음, 이제 이렇게 되니까 사람들이 어, 실력이 성패를 좌우하는 실력주의 사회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사회가 실력주의 사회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내용을 보면 이 열심히 노력하면 높아, 내 사회 경제적 지위가 높아질 수 있다, 이 생각이 이천구 년에 삼십칠 점 육 퍼센트에서 이천십삼 년에는, 어, 삼십일 점 이 퍼센트, 이천십오 년에는 이십이 점 팔 퍼센트로 급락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물론 이건 인식입니다. 그래서 인식의 차이하고 실제하고는 조금 다른데요. 어, 이제 거기에서 나온 게 흙수저, 금수저 뭐 이런 표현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고액 상속자, 어, 상속자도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 나타나는 것처럼, 음, 팔십 년대는 연평균 이십칠 점 영 퍼센트, 그 다음에 이천 년도에는 사십이 점 영 퍼센트로 어, 급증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내용은 이 상속 및 증여가 개인의 전체 자산 형성에 비어, 기여하는 비중이죠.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아주 급속도로 올라가고 있다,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에 있는 것처럼 이제 제가 아까 얘기했었죠. 이게 자, 이제 실력주의 사회가 제대로 가동하고 있지 않아서가 아니라 실력주의 사회가 본질적으로 제일 세대에서는 부모의 실력으로 부모가 부를 획득하게 되는데, 이게 자본주의와 겹쳐 있는 관계로 인해서 그 부를 어, 자녀에게 직접 상속도 해주고 또 그 부를 최대한 활용해서 자녀의 실력도 향상시켜주는 이제 그러한 결과로 나타나는, 그래서 제가 실력주의 사회는, 실력주의 안에는 실력주의를 부정하는 요소가 내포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실력주의 사회가 일 세대, 이 세대, 삼 세대 가게 되면 이제 비실력적 요인이 오히려 실력 형성에까지 영향을 미치고 또 부의 분배에 커다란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어, 우리나라의 경우에도 이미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장하성 교수는 재산이 아닌 임금 격차가 어, 흙수저 원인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실제로 이제 와서는 이제 그 주장이 틀렸음을 누구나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재산의 차이가 엄청난 차이를 가져온다. 특히 어, 문재인 정부 들어서 주택 가격이 급등을 하게 됐고, 뭐 이제 어지간하면 뭐 오억 이상, 십억, 이십억, 삼십억 이렇게 되니까 주택을 가지고 있는 집안과 그렇지 않은 집안, 또 주택을 가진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이제 엄청 커진 거죠. 개인이 돈을 벌어서 노력을 통해서 주택을 구입하는 것 자체가 너무 오랜 기간이 필요하고 지난한 노력이 필요한 이런 힘든 과정이 돼버린 거죠. 이제 이런 것들을 어, 지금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임금이 명목소득의 대부분인 것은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득이 내가 집 삼십억짜리 가지고 있다고 해서 거기서 소득이 나오는 건 아니란 말이죠. 명목소득, 대부분은 임금이다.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집을 가지고 있다면 뭐예요? 어, 집세를 안 내도 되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것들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음, 잠깐 가겠습니다. 어, 오, 예, 이쪽으로 갔네요. 어, 여기에 보면은 이제 이런 내용으로 인해서 한국에서 그 부와 상속 이런 연구 아까 설명을 했었고요. 어, 이게 이제 여러 가지 간접소득이 있죠. 명목소득에 잡히지 않는 집 구입 비용 혹은 노후를 위한 저축 비용, 이런 건 비용 보전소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월세를 내지 않기 위해서 이십 년 상환으로 사억 원 융자를 받아서 집을 구입했다. 이 책을 쓴 게, 이런 내, 내용을 쓴 게 이천십 년대 초반이다 보니까 이렇게 된, 지금 사억 원 융자 받아가지고는 어, 비싼 집, 어지간한 집 사기가 어려울 상황 정도로 바뀌어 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이 사람은 이자까지 해서 거의 매월 이백만 원을 갚아야 되니까 같은 소득을 가진 동료보다도 실질 소득에 있어서는 이백만 원이 적은 셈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가 집만, 어, 사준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재원, 재정 지원도 하고 있고 미래에 물려받을 유산도 있다. 이럴 경우에는 실질 소득 차이는 더 커지는 게 되겠죠. 이제 그렇게 해서 우리나라 경우에 그 결국은 소득의 불평등보다 부의 격차가 훨씬 더 심각한 문제다. 이렇게 그 맥나미와 밀러가 실력주의 신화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그게 우리나라에도 지금 그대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결론적으로 봤더니 부와 소득 양극화는 실력주의 사회가 만든 그림자더라. 앞에서 그런 얘기들을 했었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실력주의 사회가 오작동되고 있고, 어, 실력주의는, 어, 신화다, 이렇게 주장하는 근본, 이제 어떤 근거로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이걸 달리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오히려 실력주의에 의해서 그러한 부의 불평등이 발생할 수밖에 없고요. 실력주의 사회는 당연히 발생하게 되겠죠. 그런데 자본주의 체제와 결합되면서 그게 대물림이 되었다. 어, 따라서 이 부의 격차는 실력주의 사회의 오작동의 근거가 아니라 실력주의가 제대로 작동한 결과다. 이렇게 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어, 그게 이제, 그런데 여기에 이제, 여기 보면 재밌는 얘기가 있죠. 월마트, 어, 그, 그러니까 월튼 패밀리인데, 이 월튼 가문의 가족 여섯 명 재산이 미국 하위 삼십 퍼센트 재산과 맞먹어요. 근데, 어, 이들은 자기들이 이룬 게 아니에요. 창업자의 샘 월튼의, 어, 혜택을 받은 것이죠. 그러니까 엄청 이제, 어, 불공정한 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불공정한 부의 분배가 실력주의 사회의, 어, 그림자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되었기 때문에 이게 실력주의가, 어, 작동하지 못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실력주의를 볼 때 세대, 한 세대 안에서, 그 다음에 세대 간, 이걸 동시에 봐야 합니다. 그래서 한 세대 안에서 실력주의가 작동하면 빈부격차가 커지게 될 거고요. 근데 그게 세대 간으로 가게 되면 그 순간 이제 실력주의 사회는 스스로 실력주의를 부정하는 요소를, 어, 안에 가지고 있다. 이걸 이제, 어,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의 대물림을 약화시킬 방안을 마련하는 것은 실력주의 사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점을 얕게 하기 위한 것이지, 옅게 하기 위한 것이지, 실력주의를 강화하기 위한 것은 아니다. 이걸 깨달아야죠. 안 그러면 우리는 보다 완벽한 실력주의 사회를 구축하면 부의 분배 문제가 해결될 걸로 착각하게 되는데 이 세대 간 부분을 잘 못 본 결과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인간은 타고난 능력에서 엄청난 차이가 있고 집념과 또 가정 배경과 학교 교육과 운과 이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완벽한 실력주의가 구현되면 될수록 빈부격차는 심해질 수밖에 없다. 그것은 역사적 실험을 통해서 늘 보고 있습니다. 전쟁이 보다 공, 이제 평등한 사회를 만듭니다. 부가 다 파괴가 되니까. 근데 이 전쟁이 끝나고 나면 시간이 흐르면서 실력주의 사회에서는 다시 또 빈부격차가 생겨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명확히 해야 될 게 있어요. 빈부격차 대물림 현상은 현재 실력주의 오작동의 근거이지만 동시에 지금까지 실력주의가 제대로 작동해왔던 근거, 즉 우리는 그림자를 보면 아, 이 그림자를 만든 실력주의가 작동을 했구나, 이걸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 그 외에 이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는데요. 어, 여기서 깨달을 것은 제가 심지어 명심보감의 훈자편에 있는 내용까지 하고 있는데, 자식한테 재산을 물려줄 게 아니라 실력을 키워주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 이 내용을 제가 인용해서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부모들은 재산이 있는 한 자녀 교육에 투자를 늘려갈 거고 이를 문제시하기는 어려울 것입니다. 이런 부분을 직시하면서 사교육 대책을 마련하든 어, 교육의 기회균등 대책을 마련하든 해야 하겠죠. 그러니까 이 부모가 자녀 실력 향상을 위해서 투자하는 자원은 실력주의 사회를 통해서 축적한 거죠. 그리고 이 자유시장 체제에서는 결국은 빈부격차가 커지니까 실력주의가 지속되면 부모 배경에 따른 자녀의 실력 차이도 점점 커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보다 완벽한 실력주의를 구현하는 게 아니고요. 그렇게 되면 문제는 더 커집니다. 실력주의를 유지하면서도 어떻게 하면 그 그림자를 옅게 할 것인가, 이게 핵심인 거죠. 그럼 아예 실력주의를 타도하지 뭐하러 어, 실력주의 그림자를 옅게 하고자 하는가, 왜 실력주의 타도는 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그 부분은 이제 또 뒤에 가서 제가 또 설명을 하겠습니다. 저도 원래 이 책의 제목을 실력주의 사회 타도 이렇게 잡았었는데 출판사에서 그렇게 하면 책이 팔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력의 배신 이렇게 좀 애매하게 잡아놓았는데요. 제가 어, 주장했던 것도 본질적으로 타도가 아니었고요. 실력주의를 문제를 완화시키면서 실력주의를 극복하는 신실력주의 사회를 만들자 이거였기 때문에 그 제목에 찬성하고 그쪽으로 갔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꼭 기억할 한 줄이 있습니다.
오늘 결과의 불평등은 미래 기회의 불평등을 초래하므로 부모, 즉 개인 간 재산 차이를 줄이려는 노력이 필요하다. 이란 앳킨슨의 주장이 있는데요. 결국 오늘의 결과의 불평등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부잣집 아이들은 어, 더 좋은 교육을 받고 그렇지 않은 아이들은 음, 그렇지 않은 교육을 받게 되면, 그리고 그 결과로 어, 이게 이제 그 부모들의 부가 이렇게 크게 차이가 나면 그것은 미래 교육 기회의 불평등을 초래한다. 즉 미래 기회의 불평등이라는 것은 그걸로 인해서 자녀들이 이제 다시 더 좋은 교육을 받을 수가 없게 되는 거죠. 따라서 결국은 이 사회의 부의 차이를 줄이려고 할 때 이제 그러한 차이도 기회의 불평, 불평등도 줄어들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제이 장 어, 실력주의 사회 그림자 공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